중하새우입니다. 이건 그 냉동 전문 업체에다가 매입해갖고 바로 냉동했어요. 이렇게 크기 차이 있고, 이게 지금 십 킬로그램거든요. 그 반 나눠서는 안 되고요. 그 받으시면 여기다가 이대로 물을 넣어요. 물 넣어갖고 놔두면 녹거든요. 그러면은 삶아갖고 말리셔도 되고, 그래갖고 뭐 갈아갖고 반찬 하시고 또 새우장이나 또 반찬으로 드십시오. 그 젓담을 나면은 소금 넣으셔도 되고요. 요 홍어는 그 앞전주에 며칠 전에 냉동했습니다. 냉동해갖고 그저께 갖고 와서 지금 녹인 거예요. 암치입니다. 그 신안 앞바다에 신안 앞바다에 잡은 홍어예요. 통째로 보내드리고요. 회 손질 요청하시면 이만 원 추가되고, 추가되고 각손질 요청하면 만 원 추가됩니다. 자, 요것은 먹갈치입니다. 이십 미 생물일 때 육 점 영에서 육 점 구였어요. 삼지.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손질했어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이렇게 약간 누렇죠. 이 손질해 갖고 살 비닐 벗겨지면 원래 갈치는 누런 색이 띱니다. 약간 불에 구워 드시고 반찬 하십시오. 한 상자에 백십 미짜리 참조기를 소금간 해갖고 말렸습니다. 기럭지는 이십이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해요. 약한 불에 구워서 잡십시오. 자, 요 고등어는 특대 고등어입니다. 마리당 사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해요. 크기 차이 약간씩 있고요. 특대 고등어예요. 작은 고등어가 아니고. 그 이거 소금간 해갖고 제가 말렸으니까 받으시면은 저기 그 약한 불로 구워서 드시고, 또 무엇보다도 바로 불에다 구우면은 이게 타버려요. 응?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그 뭐요, 물, 저, 물 살짝 뿌려갖고 약한 불로 구우는 거 아니면 호일에 싸갖고 구우는 게 더 맛있습니다. 머리 잘랐습니다. 머리 잘라갖고 몸뚱아리만 이러고 소금간 해갖고 말렸어요. 약한 불에서 구워서 조, 구이나 조림으로 잡수십시오. 크기 차이 있어요. 뱅치입니다. 전라도 말로 병어를 뱅치라 해요. 기럭지가 요것이 이십오 센티미터 그러지라. 이십오 센티미터 지느러미까지 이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십 한 칠, 팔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겠죠. 뱅치는 이 기럭지보다도 폭이 중요해요. 넓이가. 소금간 해갖고 말렸으니까 약한 불에도 구워갖고 드시고 반찬하시면 됩니다. 크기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 자연산 반건조 민어입니다. 그 제가 소금간 해갖고 말렸으니까 조림이나 구워서 드시고요. 포장 안 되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대급박하고 꼴랑게 잘라갖고 보내드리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 요것은 자연산 붕장어입니다. 그리고 잘라갖고 대급박 띄워보고 살만 말렸어요. 약하게 구워서 잡수시오. 반건조 황석어입니다. 대급박 띄워갖고 제가 소금간 해서 말렸으니까 약한 불에서 구워서 잡수시면 돼요. 갯장어입니다. 이거 포 떠갖고 살만 냉동했어요. 받으시면은 칼로 지그재그 칼집 내갖고 샤브샤브로 드십시오. 새우젓 국물입니다. 똑같은 새우젓인데 약간 숙성이 됐냐 안 됐냐에 따라 색깔이 틀려요. 그 예를 들어 두 통, 세, 세 통 시키신 분들은 왜 국물 색깔이 틀리냐고 그 하시는데, 하얀 새우젓을 담은 국물도 있고 북새우젓 국물도 있고 그래요. 자, 요것이 잡젓입니다. 칠월 달에 담근 거예요. 뭐 북새비도 있고 또 뭐예요 이거? 황석어, 밴댕이, 뭐 이것저것 별거 다 들어가 있네요. 자, 이거 지금 국물 담고 있고요. 무게는 사 점 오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이거 국물 꼬순내 나니까 반찬으로 잡수시고요. 멸치액젓입니다. 생멸치 칠십오 퍼센트, 국내산 천일염 이십오 퍼센트고요. 삼 년 숙성돼 갖고 맛이 좋아요. 유통기한은 항상 다릅니다. 뭐 일 년 넘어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보관은 그늘에 하십시오. 젓갈쌈장입니다. 이것도 유통기한이 일 년 넘어요. 근데 그 제가 가져올 때 그 유통기한이 항상 그 새롭게 바뀝니다. 갈치 육십칠 퍼센트고 나머지는 이것저것 양념되어 있고요. 그 삼겹살이나 반찬 같은 거 하실 때 이렇게 넣어서 드시는데, 드실 때 쪽파나 깨소금 좀 넣어갖고 드시면 더 맛있어요. 그 일 킬로그램는 그릇에 담겨져 있고 사 킬로그램는 봉지에 담겨 있고 십육 킬로그램는 한 깡입니다. 하이도 소금입니다. 천일염 이력서 있고요. 그 범소금이라 소금 간수가 그렇게 저기 뭐 좀 이상 좀 빠진 겁니다. 참고하시고요.